자, 이제 로그 들어가 보겠습니다. 로그. 자, 얘는 처음 배우는 개념일 텐데 먼저 요거부터 볼게요. 이의 몇 제곱이 사죠? 얘는 이의 이 제곱이 사죠. 자, 이의 몇 제곱이 팔이죠? 이의 삼 제곱이 팔이죠. 그럼 이의 몇 제곱이 육일까요? 엄청 궁금하죠? 자, 이 지수의 값을 정의하기 위해서 새로운 기호를 만들었어요. 우리 루트라는 게 어떤 걸 제곱해서 삼이 되는 그 수를 찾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제곱근이죠. 요 지수의 값을 찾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로그입니다. 이 네모는 로그 밑을 이로 하는 육의 로그 이렇게 나타냅니다. 뭐 복잡하죠? 그래서 저는 그냥 로그 이의 육 이렇게 사용하겠습니다. 로그 이의 육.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나타내냐? 이는 로그 이의 사 이렇게 나타냅니다. 이 친구도 삼은 로그 이의 팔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수의 값을 알아내기 위해서 나온 게 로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수의 값은. 예. 그러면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얘는 밑이죠, 밑. 전문용어로 밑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 친구는 지수라고 얘기를 하죠. 얘는 결과값인데 이 지수의 값은 로그, 얘를 또 로그의 밑이라고 합니다. 밑은 그대로 밑에 있네요. 얘를 지수 친구 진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진수. 그래서 로그 이의 육을 이를 밑으로 하는 어, 육의 로그라고 이렇게 정확하게 말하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렇게 쓸 수가 있다. 이렇게 우리가 로그를 밑을 이로 하는 육의 로그 이렇게 얘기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저는 편의상 로그 이의 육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로그를 이 친구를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바꾸는 과정에서 막 헷갈리면 이렇게 안 바꿔요. 헷갈리지 않는 것만 이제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일 달러를 천이백 원으로 바꿔야지. 일 달러가 천사백 원도 됐다, 천삼백 원도 됐다, 뭐 동시에 같은 시기에 그렇게 되면 헷갈리죠. 그래서 우리는 얘를 일 대 일로 바꿀 수 있을 때만 얘를 바꿉니다. 그 외의 경우는 안 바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a n제곱은 b라고 썼을 때 이 얘를 로그의 정의를 써서 n은 로그 a의 b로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경우가 있고 못 바꿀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못 바꾸는 경우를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저 일에 몇 제곱이 일일까요? 이 제곱, 삼 제곱, 사 제곱, 오 제곱 뭐든 들어가도 되죠. 자, 일에 몇 제곱이 칠일까요? 없죠. 자, 얘는 일 대일로 이렇게 대응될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저희는 요거 네모는 로그 일의 일 이렇게 안 쓰겠습니다. 이 네모는 얘도 불능이죠. 로그 일의 칠. 아, 공통적으로 밑에 일이 들어가면 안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되죠. 그래서 로그를 바꿀 때 우리 요 밑은 절대로 일이 안 나올 것입니다. 자, 또 우리가 또 이런 것도 있죠. 이의 제곱은 사죠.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사죠. 만약에 얘네들을 로그로 바꾼다 그러면 이 지수는 로그 이의 사, 요 지수는 로그 마이너스 이의 사. 여기 다른 조건이 다른 조건이 다 똑같은데 얘와 얘는 다른 값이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가 요럴 때는 헷갈리니까 이렇게 안 바꿔요. 어떤 경우를 안 바꿀 거냐면 마이너스인 경우를 안 바꿀 거예요, 우리. 그래서 이 밑에 이 밑이 음수가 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밑이 a는 영보다 큰 수가 됩니다. 이런 조건에서 우리가 로그를 얘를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밑이 일이 아니고 영보다 클 때 얘를 거듭 제곱해서 b가 음수가 나올 수 있습니까? 얘는 이쪽이 영보다 크니까 아, b도 영보다 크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로그가 정의될 수 있는 조건은 로그 a의 b, 여기서 밑이 일이 아니고 얘는 a는 밑은 영보다 크고 그랬을 때 진수는 영보다 큰 조건 하에서 얘를 정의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문제가 이제 생기겠네요. 로그 x 마이너스 이 그리고 마이너스 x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오. 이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을 구하세요. 로그를 사용할 수 있는 조건을 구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이 밑 조건과 진수 조건을 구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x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크시고 x 마이너스 이는 일이 아니시고 그리고 마이너스 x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보다 크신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만족하시는 그런 범위를 찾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